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난임 올케에게 마음보를 곱게 쓰지 않아서 아이가 안 생기는 것이라는 시누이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저는 3월 둘째 출산 앞두고 있고 첫째는 30개월 남아예요. 저는 결혼하고 6개월 차에 이제 2세 계획 해볼까 생각한 달에 바로 임신이 되었어요. 얼떨떨하고 신기했죠. 남편은 어깨도 이런 어깨뽕이 없었어요. 나 이런 남자야 하면서 말이죠. 행복했어요. 그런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웠죠. 시댁에서 이쁨 받고 축하받고 선물 받고 너무 감사했어요. 대신 친정에서는 티도 못 냈네요. 결혼 3년차 임신을 애타게 기다리는 남동생 부부가 있었거든요. 올케가 남동생보다 7살 연상이에요. 저보다도 6살 많죠. 저희 부모님이 결혼 전부터 올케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결혼하고 바로 아이 낳으라는 압박을 주셨어요. 이건 정말 저희 부모님이 너무 잘못하신 일이라 생각해요. 저는 결혼 전이었지만 아빠 엄마가 올케 될 사람에게 무례한 언행을 하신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어요. 가장 많이 하신 말씀이 나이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올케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결혼하고 바로 아이 갖겠다는 욕심도 그래서 생겼는데 오히려 안 생기니 더 스트레스 받는 악순환이라고 남동생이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솔직히 두 사람 사이에 난임 한쪽의 문제도 아니고 뚜렷한 문제 없이 난임인 경우도 많은 걸로 아는데 저희 부모님이 스트레스를 많이 줘서라고 얘기하는 게 언짢은 생각이 없진 않았죠. 그리고 제가 임신을 했고 여름 내내 입덧하다가 추석에 친정을 갔는데 그때가 22주경이었어요. 그때까지 동생네에겐 축하 인사 카톡 하나 받아본 적 없지만 다 이해했어요. 친정엄마가 너무 임신한 거 티내지 말라는 말까지 했을 때 정말 너무 서운했지만 제가 누나니까 동생도 많이 기다리고 있는 거 알고 있어서 좋은 게 좋은 거다 하고 넘어갔어요. 여튼 그때 추석에 친정에 점심 지나서 넘어갔더니 동생네가 아직 처가에 안 가고 있더라고요. 올케 표정이 좋을 리가 없죠. 분위기도 살얼음판 그 자체였어요. 왜 그리 눈치가 보이는지 그때 아빠가 쐐기 박는 말을 하셨어요. 땡땡이가 지금까지 축하 인사 한 번도 안 한 거 다 알고 있다. 임신이 하늘의 뜻인데 안 된다고 속상할 건 알지만 도리는 할 건 해야지. 누나네 얼굴 보고 축하해주라고 일부러 내가 붙잡았다. 라고요. 그때 올케가 울며 했던 말들, 임신한 사람만 보면 눈물 나는 거 아버님 모르시는 거냐? 내가 왜 이렇게 임신에 집착하게 된 건지 그거 다 아버님 어머님 탓인데 이러실 수 있냐? 형님 임신 축하해주는 사람 많은데 굳이 임신에 한 맺힌 내 축하까지 받아내야겠느냐? 형님 그렇게 축하받고 싶으셨어요. 나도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남들 축하도 해주고 기뻐해줄 수가 있는데 내가 지금 그런 상태로 보이느냐? 나에 대한 배려가 조금이라도 있는 거냐?
아빠는 또 굳이 거기에 대고 시누이가 가족이지 남이냐고 버럭하시고 울고 악쓰는 올케 동생이 들쳐업듯이 끌고 나가고 엄마 바닥에 앉아 우시고 뱃속에 있던 우리 첫째가 벌써 30개월이 되도록 남동생네는 친정과 발길을 끊고 지내요. 올케는 절대 전화 한번 하는 법이 없고요. 남동생만 연락하고 찾아오고 해요. 그 이후로 명절이 5번이 있었는데 3번은 둘이 여행 갔고요. 2번은 남동생 혼자 왔었네요. 아빠가 그날 굳이 동생네 친정 안 보내고 붙잡고 계시다가 저 보자마자 축하 어쩌고 한 건 분명 잘못된 건 맞는 건데요. 올케가 저 말 쏟아내는데 진심 마음을 곱게 써야 아이가 생기지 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 이후로 저는 둘째 임신을 하였지만 아직도 동생네는 아이 소식이 없네요. 제가 동생에게 너는 힘들지 않냐 물었더니 힘들대요. 아빠 엄마 볼 면목도 없고. 그런데 제 동생이 결혼하자 하자 해서 한 결혼이고 너무 좋아했던 사람이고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자기와의 결혼으로 인해서 많이 변한 모습에 죄책감도 든다고 해요. 이제 나도 독립해서 내 가정이 생긴 건데 내 가정은 지켜야 하지 않겠냐고 말하는데 너무 눈물이 나더라고요. 제 동생은 이렇게 본인 희생해가면서 지키려고 하는데 올케는 어쩜 그렇게 자기 생각만 하고 있는 건지. 시간은 계속 흐르는데 어찌됐든 임신이라도 되면 너무 좋겠지만 계속 안 되면 어쩌나, 언제까지 저렇게 마음 닫고 지내려고 하나, 동생 입장은 조금도 생각 안 해주는 건지. 난임이라는 거 같이 고민하고 위로해주고 응원하고 배려해줄 수 있는데 혼자 담쌓고 세상 임산부들 다 적으로 돌리고 피해자가 되어 살아가는 제 올케, 곧 둘째 출산 앞두고 유난히 더 생각이 나서 끄적여 봤어요. 추가입니다. 제가 오해하도록 썼나봐요. 비난하는 댓글들이 많아 당황스럽네요. 저는 올케가 너무 안쓰럽고 늘 위로해주고 돕고 싶은 마음뿐이에요. 아빠가 이혼시키고 싶어 하시고 남동생만 오면 이혼하고 임신 가능한 어린 여자랑 재혼하라고 말할 때도 저는 그건 아니라고 앞장서서 반대하고 있어요. 남동생이 벌이도 좋고 똑똑하고 잘나서 지금이라도 마음만 먹으면 띠동갑 연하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그치만 같은 여자로서 올케가 너무 불쌍하고 지금 심정이 어떨지 생각하면 눈물이 나요. 그런데 부모님도 사람인데 몇 년째 찾아오지도 않고 전화 한 통 없는 난임 며느리를 언제까지 인내하고 참고 기다리겠어요? 그리고 김병에 효자 없다고 남동생도 언제까지 올케를 저렇게 감싸지는 못할 것 같아요. 자기도 언젠간 지치겠죠. 만약 이혼한다면 올케만 손해보는 거고 지금 상황이 올케가 저렇게 자기 자존심만 내세우고 고집만 부릴 처지가 아니라는 걸 알아야 할 텐데 그걸 모르는 것 같아 안타까워요. 지금이라도 올케가 마음을 열고 다른 사람에게 상냥하고 따뜻하게 다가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다 보면 아기 천사도 찾아올 거예요. 저는 올케에게 임신 소식이 오길 누구보다 간절히 바라고 있고 올케가 늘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추추가입니다. 제가 글재주가 없어서 진심이 전달되지 않았나 봐요. 저를 나쁘게 보시는 분들이 많아 속상하지만 그래도 저는 올케를 위해 기도하고 올케가 늘 행복하길 바랄 거예요. 이번 설날에는 올케가 오길 바라지만 안 온다 해도 올케를 이해하고 다시 우리 가족 품으로 돌아오길 기다릴 거예요. 댓글입니다. 나는 이런 년들이 더 싫어. 말투는 착한 척 이해하는 척 배려하는 척 쓰려고 열심히 포장하는데 가만히 읽다 보면 세상 이기적이고 싸가지 없는 년이거든. 콩 심은 데 콩 난다고. 애미 애비 인성이 저 지경이니까 딸년 인성도 개차반이지. 애 둘 싸지른 게 네 인생 최대 업적인가 본데 너 심보 그렇게 쓰면 네 자식들도 똑같은 꼴 당해. 저런 그지 같은 집구석에서 남동생은 그래도 인간답게 사네. 다행. 진짜 사이코 드라마 보는 줄. 임신 안 돼서 힘들어하는 아들네 붙잡고 얼굴 보고 축하해주라는 시아버지나 그걸 보고 마음을 곱게 써야 임신된다는 시누이나. 여기 다 난임 여자들만 몰려와서 댓글 달았나? 글 내용상 쓰니가 대놓고 올케 앞에서 엿먹어보라고 자랑질을 했어. 아님 축하를 강요하길 했어. 잘못이 있다면 저 시아버지 같구만. 왜 쓰니를 전적으로 욕하는 건지 모르겠다. 한방에 임신이 됐으면 부부들끼리는 그 정도 농담도 못하나 싶다. 그 올케도 잘못인 게 나이 많다고 타박하는 처음부터 이쁨 받지도 못하는 시댁과 처음부터 인연을 맺은 것. 그리고 모든 불행의 원인은 결국 내 마음 가치관과 기준으로 비롯되는 거라 노력으로도 안 되는 부분은 집착을 내려놓고 삶에서 다른 부분에서 희망을 찾으며 살면 되는데 평생 유모차 끌고 다니는 여자만 봐도 시기 질투하고 열등감 나락 속에 스스로를 끌어내리며 지옥처럼 살 건가 싶다. 이혼할 게 아니면 본인도 어느 정도는 마음을 바꾸고 주변 사람 덜 힘들게 하고 살아야 함. 내 주변 난임 여자들 보면 자격지심 너무 심해서 온 주변 사람들 다 힘들게 하는 꼴 여러 번 봤다. 참 올케 심보가 못됐네요. 갈수록 임신 힘들어질 텐데 남동생이 이혼하고 새로 결혼한다 해도 욕할 순 없을 것 같아요. 제 주변에는 임신 못해서 시험관하고 고생 많이 한 분이 있는데 시댁이랑 사이가 좋고 시어머니도 며느리 편이라서 입양해서 아이 잘 키우고 있어요. 지금은 남편이 부인 편이지만 저렇게 척지면 아이도 없는데 갈라서는 건 시간 문제겠네요. <laughs> 뭐가 문제인지도 모르는 것 같아서 더 빡치네. 내면 깊이 생각 좀 해봐요. 올케가 아기 못 가진 것에 대해 표면적으로는 안타까울지언정 난 그래도 애기 둘 낳았어라고 생각하진 않나요? 말은 안타깝다고 하면서 뭐 올케가 저럴 때가 아니라는 둥, 마음을 곱게 써야 애가 생긴다는 둥, 별 말 같지 않은 소리를 써놨네. 아기 둘 있는 걸로 유세 떨지 마세요. 안타깝지도 않으면서 안타까운 척이야 재수없게.
끝까지 진심이 전달 안 됐대. 쓴이는 잘못한 거 없어요. 쓴이 진심 다 읽었어요. 다만 쓴이 아빠가 진짜 몹쓸 짓 하셨고 그게 올케에게 깊은 상처가 된 거예요. 따지고 보면 올케가 쓴이에게 잘못한 것도 없잖아요. 올케가 님네 부모 찾아오지도 않으니 글 쓰는 거잖아요. 잘못한 것 부모, 그 잘못한 사람 안 보는 것 올케, 이렇게 끝인데 쓴이가 부모가 잘못했지만 올케한테 서운하다고 하니까 쓴이가 욕을 처먹죠. 거기다가 아직 아버님 정신 못 차리셨는데 왔다간 더 큰 사단 날 듯. 올케 도망쳐요. 남편네 가족들 정신상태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나중돼서 본인 애 잘못되면 올케 탓으로 돌릴 여자네. 난임이라 애 안 생겨서 내 애 잘못되라고 기도했나 하고. 쓴이 동생 그렇게 잘나서 띠동갑 어린 여자 만날 거라고요? 띠동갑 어린 여자가 왜 이딴 집에 와서 며느리 해야 해요? 그냥 쓴이 남동생 이혼남 만들고 끼고 사세요. 만약 연하 올케도 아이 못 가져서 힘들어해도 여자 탓할 거예요? 기도하네 뭐네 하지 말고 신경 쓰지도 마세요. 질릴 대로 질리게 만들어 놓고 연락을 바라고 잘해주길 바란다니 심보가 고약하시네요. 저도 엄마지만 친정 올케 생각하면 이런 글 안 썼을 거예요. 그 말 직접 할 수나 있어요? 뒤에서 이런 생각하고 있다는 거 올케가 알면 얼마나 소름 끼칠까요? 당신 올케가 주변 지인이었다면 당장 알려주고 이혼하고 새삼 살라고 하고 싶네요. 와, 후기글까지 한 번에 보니 인간이 이렇게 이기적이고 자기 모순적이면서도 당당하고 고집스러울 수 있구나. 욕설만 없을 뿐이지 제가 읽은 글 중 손꼽히게 나르시시즘이 느껴져요. 객관적으로 상황 판단하고 싶으셔서 글 올리셨으면 대다수의 사람들의 의견을 보고 본인을 뒤돌아볼 줄도 아셔야지 끝까지 자기 합리화에 변명만 늘어놓으시네요. 아버님 바램대로 올케 이혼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다 숨막혀요. 결혼하자마자 나이 얘기에 임신 얘기, 나 같아도 시부모 얼굴 보고 싶지도 않고 평생 연 끊고 살고 싶을 듯. 우리 시부모도 남편보다 내가 5살 연하인데도 자기 아들 나이가 많아서 마음이 급했는지 결혼 직후부터 애기 갖는 얘기하고 몇 개월 신혼 즐기면서 피임했더니 며느리 몸에 문제 있는 거 아니냐고 난리. 피임 안 한 달에 바로 애기 생겨서 딸 낳았는데 둘째 안 낳을까봐 첫째 돌도 되기 전부터 둘째 타령함. 3년 터울로 둘째 낳았더니 그 이후로 별말 없음. 난 지금은 더 이상 들볶이지 않지만 그동안의 일들을 생각하면 아주 징글징글해서 되도록 덜 보고 사는 중임. 그런데 쓰니 올케는 얼마나 힘들까 상상이 감. 쓰니도 심보 곱게 쓰고 부모가 그러면 좀 말려요. 같이 진상짓 하지 말고요. 뭐 이런 도라이가 있어. 아이 가지고 악담하고 싶진 않은데 쓰니가 이따위로 계속 마음먹으면 그거 다 자식들에게 독이 되어 돌아갑니다. 자중하세요. 솔직히 쓰니 미친 것 같아요. 정신건강의학과 가보세요. 분명히 문제 있다고 할 겁니다.